일본 자민당이 최근 황당한 주장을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대법원 징용 판결로 일본 기업 자산이 현금화될 경우 일본 정부에 이 같은 조치를 하라고 지시를 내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미 일본의 법무성, 외무성 등이 법적 검토를 거쳐 불가능하다고 말한 바 있었습니다. 주일 한국 대사관은 외교 협약에 따른 치외법권 지역이고 삼성전자는 징용 문제와는 무관한 기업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같은 주장을 하는 것은 일본 기업 자산 매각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일본이 이같이 말만 늘어놓는 이유는 그동안 한국의 조치에 아무런 힘을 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시도한 수출 규제 부메랑은 일본에게 돌아갔고 최근 그 피해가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일 일본 주간지 뉴스세븐 포스트는 한국의 불매운동이 끝날 조짐을 보인다고 주장했습니다. 기고자는 유니클로의 점포 개점과 토요타 자동차 판매량이 늘었다는 근거로 이같이 주장한 것입니다. 유니클로가 판매 수익이 크게 줄어 영업이익이 감소했지만 앞으로 신규 점포 네 곳이 출점했으니 회복될 것이란 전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주장은 현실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전망이었습니다. 한국 유니클로는 불매운동에 직격탄을 맞고 서울 강남점 등 이십여 곳의 매장을 폐점했습니다. 또한 최근 유니클로 자매 브랜드 지유도 판매가 중단된 상태입니다. 지난 십오일 유니클로를 운영하는 일본 패스트 리텔링은 매출이 십칠 점 십 퍼센트가 줄고 영업이익은 육십이 점 팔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했습니다. 패스트 리텔링은 한국과 미국을 중심으로 백오십팔억 원의 손실을 기록했다고 했는데 이 손실은 대부분 한국에서 발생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차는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일부 늘어나긴 했으나 불매운동 이전의 수준을 회복하려면 아직 멀었다는 게 업계의 중론입니다. 또한 수출 규제 이전 한국 불화수소 시장의 삼십 퍼센트를 점령했던 일본 모리타화학의 순이익이 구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한국의 기업들은 연이어 국산화에 성공하며 일본 기업의 그늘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의 반도체 소재 기업들은 망할 위기에 놓이게 되자 수출 규제 이후 황급히 한국으로 공장을 옮기고 있습니다. 지난 십칠일 일본의 화학소재 대기업 아데카가 반도체용 첨단 소재 개발 기능의 일부를 한국으로 옮기기도 했습니다. 한국 내 주요 거래처 삼성전자를 대상으로 수출 규제 불안정성을 피해 제품을 공급하겠다는 의도였습니다. 또한 지난 오월 다이오홀딩스는 충남 당진의 솔더 레지스트 생산 공장을 짓는다고 밝혔고 지난 칠월 도쿄아카공업은 인천 송도에서 극자외선용 포토 레지스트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일본 기업이 한국으로 와 생산을 시작했지만 이미 한국의 대기업들은 국산에 박차를 가하며 앞으로 우리 기업들로 공급처를 바꾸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일본이 한국의 경제 보복을 하면서 타겟으로 삼았던 삼성전자는 일본 기업들이 무너져가는 사이 오히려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잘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가전을 한국 기업에 빼앗긴 일본 소니에게 마지막으로 남았다는 이미지 센서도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미지 센서 시장 일 위 소니를 맹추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십이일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올 상반기 전세계 스마트용 이미지 센서 시장에서 소니는 사십사 퍼센트로 점유율 일 위를 지켰고 삼성전자는 삼십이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 소니와 삼성전자는 각각 오십 점 일 퍼센트와 이십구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했는데 올해 상반기 차이는 십이 퍼센트로 지난해 상반기 대비 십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앞으로 이 같은 추세라면 따라잡는 건 시간 문제라고 관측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는 전세계 스마트폰용 메모리 반도체 시장 매출의 절반을 차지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팔월에는 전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며 화웨이와의 격차를 벌렸습니다. 미국의 제재를 받는 화웨이가 추락하면서 앞으로 삼성전자의 점유율은 더욱 커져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화웨이에게 파이브지 장비 개발 속도에서 밀렸지만 최근 미중 무역 갈등으로 다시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유럽 등 서방 동맹국을 중심으로 화웨이를 쓰지 말 것을 주장해온 미국은 이번에는 개발도상국에서도 반화웨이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십팔 일 미국 국제개발처의 보니 클릭 사장을 인용해 중국이 아닌 민주국가가 공급하는 장비를 사용하는 국가에 수십억 달러 규모의 차관을 제공할 준비가 돼 있다고 전했습니다. 시장 조사기관 델오로에 따르면 올 초 아프리카 중동아시아 지역에서 화웨이와 제이티이 통신장비 비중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미국은 중국 통신장비가 사이버 스파이에 취약하고 중국 국영은행의 금융지원은 수령국을 빚의 함정에 빠뜨릴 것이라는 논리를 앞세워 아프리카 등 제삼 세계 개도국들을 설득할 방침입니다. 결국 미국의 이 같은 화웨이 배제 운동은 삼성에게 큰 기회와 이익을 가져다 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화웨이 한 고위 임원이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화웨이 딩원 상무이사가 십사 일 베이징에서 열린 이천이십 년 중국 국제정보통신 박람회에서 중국의 파이브지 서비스가 가짜이며 서툴고 한국의 큰 격차로 뒤처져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중국은 화웨이의 파이브지 속도의 절반도 채 되지 않고 중국의 파이브지 사용자 수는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같은 기술 부족을 화웨이가 시인할 때 삼성전자는 또다시 놀라운 개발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버라이즌과 함께 세계 최초 small cell을 상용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연내 파이브지용 소형기지국 링크셀을 상용한다고 했는데 이는 파이브지 이십팔 기가헤르츠 주파수용 소형 기지국이었습니다. 링크셀은 벽, 콘크리트 등 장애물을 뚫는 것이 쉽지 않은 전파를 다양한 실내 공간에서 빠르게 접할 수 있게 해줄 예정입니다. 일본은 한국의 강제징용 판결을 불복하고 삼성전자의 반도체 소재 수출을 규제해 항복을 받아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처참하게 깨진 것은 일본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또다시 어이없는 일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최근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겠다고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국내 한 조사자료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중 칠십팔만 톤이 방사능 기준치의 열 배에서 백 배를 초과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독일 헬름홀츠 연구소는 오염수가 빠르면 한 달 안에 제주도와 서해에 도달한다는 분석도 내놨습니다. 방류된 오염수는 해류를 따라 필리핀, 일본, 러시아, 미국 캘리포니아, 적도 등 태평양을 한 바퀴 돌아 이르면 일 년 내, 늦어도 이 년 후에는 동해로 유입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세계 나라들이 심각하게 우려하고 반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국민도 오십 퍼센트가 반대하며 일본의 어업단체도 오염수가 방류되면 어업이 괴멸된다며 거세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중국, 필리핀, 태국, 베트남, 말레이시아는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금지하고 있는데 오염수가 방류되면 일본산 수입을 금지하는 나라는 급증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정부와 시민단체는 국제사회 연대를 통해서 일본의 이 같은 결정을 막으려고 하고 있고 우선 일본산 식품의 안전검사를 더욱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한 시민단체는 일본이 오염수 방류를 강행한다면 도쿄올림픽을 보이콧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수출 규제로 한국에게 경제 공격을 해온 일본은 이제 전세계 공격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 시민방사능 감시센터와 환경운동연합 회원들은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후쿠시마 방사성 오염수 해양 방류 반대 기자회견을 열고 스가 총리 분장을 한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스가 총리는 지난 구월 이십육일 후쿠시마 제일 원전을 방문해 정화한 오염수가 담긴 병을 건네받고 도쿄전력 관계자가 희석하면 마실 수 있다고 설명하자 스가는 그러면 마셔도 되냐고 물었습니다. 이는 아베가 과거 후쿠시마산 음식을 먹었듯이 오염수를 마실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베는 이후 매일 후쿠시마 음식을 먹는다고 했는데 건강 악화로 사임할 당시 많은 네티즌들은 그 말이 사실이라면 피폭되었을 가능성까지 의심했습니다. 그런데 질문만 했을 뿐 스가는 그 물을 끝까지 마시지 않았습니다. 언론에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한 네티즌은 도쿄전력 관계자가 뒤에서 이렇게 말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베의 중도 사퇴 이후에 여기저기에서 아베의 집권 시기 동안 일본 경제는 폭망하고 일본 국민은 더 가난해졌다 라는 분석 기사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에 일본의 많은 국민들이 현실을 깨닫고 흥분하기 시작했습니다. 언론에도 비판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고 일본 국민들은 인터넷에 현실을 알리는 트윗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에 스가와 아베, 자민당은 중도 사퇴 이후 아베에 대한 동정 지지표와 새로운 스가 내각에 대한 기대 지지가 높을 때 빨리 의회 해산과 총선거를 해야 할 판입니다. 일본 국민들이 제정신을 차리기 전에 빨리 총선을 해서 삼분의 이 이상의 득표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자민당을 찍을 것이지만 전쟁을 하는 헌법 개정을 하려면 후다닥 해야 할 판입니다. 우리는 한국보다 가난하다, 더 가난해진다 라는 현실을 직시하는 기사와 여론을 소개합니다.
이십일 일 갑자기 일본의 신학림 씨의 칼럼이 소개가 됩니다. 한국이 힘을 내야 할 때이다 라는 형식의 칼럼일 뿐인데 내용 중에 일본은 가라앉는 나라이고 한국은 모든 면에서 뻗어나가는 나라이다 라는 문구가 관심을 끈 것 같습니다. 칼럼의 내용은 한국은 일본보다 작은 나라이지만 수출액은 비슷하기 때문에 결국 일 인당 수출액은 한국은 만 천칠백사십사 달러이고 일본은 절반에도 못 미치는 오천삼백팔십사 달러이다. 일본은 후쿠시마 원자력 사고로 일본 땅의 절반은 사람이 살 수 없는 죽음의 땅이 되었고 침몰하는 일본 경제를 감당하지 못한 아베는 병을 핑계로 도망가 버렸다. 한국은 위대한 국민과 뛰어난 기업이 있다. 정치인들이 정치만 잘하면 된다 등의 내용입니다. 뭐 특별한 내용도 아닌데도 이 칼럼이 일본에 전해지면서 일본 네티즌들이 들고 일어난 것입니다. 최근 해외 이주가 많아진 것을 꼬집어서 한국이 살기 힘들어 매년 천 명이 해외로 탈출하고 있다. 현실 도피를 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한국이다 등의 유치찬란한 댓글들입니다. 이 기사에 대해 흥분을 하고 있지만 이미 일본의 네티즌 사이에서 널리 퍼지고 있는 통계와 트윗들이 있습니다. 일 인당 명목 지디피에서 지난 십팔 년 동안 한국은 세 배나 성장했다. 한국은 삼십팔 위에서 이십팔 위로 계속 상승하고 있고 일본은 오 위에서 이십육 위로 떨어지면서 한심한 나라가 되었다 라고 지적하고 있는 트윗입니다. 일본 국민들은 왜 우리는 가난해지고 있는 것인가 하는 것에 의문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에는 일 인당 명목 지디피를 확인하는 글들이 많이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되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데이터를 소개할 때마다 언급이 되는 것이 왜 일본은 자꾸 가난해지고 한국은 계속 부유해지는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런 일본인들의 질문에 대답을 하기 위해 아베노믹스의 정체에 대한 분석 기사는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주간지인 주간현대는 이천이십일 년 한국은 드디어 생활의 풍요에서 일본을 추월한다 라는 특집 기사를 실었습니다. 다이토 문화대학의 경제학부 다카야스 유우이치 교수의 분석 기사입니다. 다카야스 교수는 국민 개인의 풍요로운 삶을 측정하는 경우에는 지디피를 인구로 나눈 수치이다. 일본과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를 비교하면 일본 국민은 계속 가난해지고 한국 국민은 몇 배나 부유해지고 있다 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는 천구백칠십 년에는 이백칠십구 달러로 백팔십칠 개국 중 백이십육 위였고 이 당시 북한은 삼백팔십육 달러로 백사 위였던 시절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천구백팔십 년에는 천칠백팔 달러로 팔십오 위, 천구백구십 년에는 육천오백팔 달러로 오십육 위, 이천 년에는 만 천팔백오십이 달러로 사십팔 위, 이천십 년에는 이만 삼천팔십칠 달러로 삼십칠 위로 꾸준히 순위가 올라왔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천십칠 년에는 삼만 달러를 달성했고 현재 이천이십 년에는 아이엠에프의 자료에 의하면 삼만 천이백사십육 달러로 세계 백구십일 개국 중 삼십일 위이고 동아시아에서는 싱가포르, 일본에 이어 삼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일 인당 지디피가 사만 삼천사십삼 달러인 것과 비교하면 한국은 칠십오 퍼센트까지 따라잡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다카야스 교수는 일 인당 지디피는 각국의 통화가 다른데도 달러 환율로 환산한 것이기 때문에 실제와는 다른 차이를 보이고 있다 라고 지적합니다. 그래서 이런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 구매력을 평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빅맥 구매력으로 달러를 다시 환산하는 방법입니다. 즉, 한국에서 특정 제품이 미국에서 오 달러에 팔리고 있고 그 제품이 한국에서 오천 원에 팔리고 있으면 환율은 일 달러는 천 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이엠에프에서 구매력 평가로 달러를 환산해 발표하는 일 인당 지디피는 실제적인 국민 생활의 풍요를 드러내는 수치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발표에 의하면 일본은 사만 육천팔백이십칠 달러이고 한국은 사만 육천사백오십이 달러이어서 전혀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는 한국이 일본을 추월하고 앞으로 그 차이는 계속 벌어지게 될 것이라고 다카야시 교수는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씨십구 때문에 일본의 경제는 더욱더 나빠지게 될 것이고 결국 일본 국민은 계속 가난해지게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여성지인 여성자신은 아베 집권 시에 물가와 세금 부담만 상승하고 모두가 가난하게 되었다 라는 분석 기사를 게재합니다. 경제 분석 전문가인 하토리 시게유키 도시샤대 교수의 특별 기고문의 내용은 아베노믹스는 모두를 좌절하게 했다. 물가는 십일 퍼센트 급상승했다. 그러나 물가의 영향을 감안한 실질 임금 지수는 다섯 차례에 걸쳐서 계속 하락했다. 올해 들어서는 세금이나 사회보험료 등의 부담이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율인 국민 부담률이 최고 수준인 사십사 점 육 퍼센트나 되고 있다. 아베노믹스는 많은 국민들을 배신했다. 이제 국민들은 아베노믹스의 환상에서 깨어났다. 그런데 새로운 총리인 스가 요시히데는 아베노믹스의 정책을 단단히 이어나가겠다고 말했다. 아베노믹스의 악몽은 이제 스가노믹스로 전달이 되고 있다입니다. 이런 분석 기사들이 나오기 이전에 이미 일본 국민들은 인터넷에 우리들은 속았다. 한국은 계속 부유해지는데 우리는 가난해졌다. 앞으로 더 문제이다. 라는 트윗을 올렸습니다. 개인 생활 수준의 지표인 일 인당 지디피는 계속 밀려서 이천십팔 년에 이탈리아와 한국에 밀려 세계 이십이 위가 되었다. 일본인 일 인당 명목 지디피는 세계 삼 위에서 이천십팔 년에는 스물여섯 번째까지 떨어졌다. 전 세계 사람들의 연봉은 올라있는데 우리 일본인의 연봉 수준은 제자리 걸음이었다. 이러한 사실은 일본에만 살고 있어서 실감하기 어렵다.
일 인당 명목 지디피는 한국은 이십 년 만에 세 배나 성장했고 일본은 아베 내각 때 이십 퍼센트 감소까지 했다. 아베가 경제를 전혀 모른다는 것이 이제 들켰다. 일본은 침몰의 길을 달리고 있다. 자기들끼리 잔치를 할 동안 국민의 생활은 계속 파괴되고 있다. 악당들이다. 이렇게 아베노믹스에 대한 비판 기사와 여론은 앞으로 계속 올라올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 국민들은 어차피 자민당을 과반수 이상으로 지지할 것입니다. 현재 일본 경제가 망하고 있고 자신들의 가정 경제와 자녀의 미래가 절망적인데도 불구하고 아무 생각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자민당의 아무 생각 없는 독재와 독선이 계속되는 거고요. 우리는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